혹시 한 번 정도만 더 볼까요? 뭐.
네, 제가 할까요?
예.
네.
진영 씨 어떤 거?
저는 그냥 달리기 하겠습니다.
달리기.
오케이.
네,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용희 씨 나와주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아, 용희 씨 무지하게 나오네.
CIX 계주의 마지막 주자. 계주의 마지막 주자가 지금 준비하고 있죠.
디테일하다. 받는다, 받는다. 자, 이제 자, 동원 배진영한테, 배진영한테. 자, 이제 자, 동원 배진영한테, 배진영한테.
자, 들어갑니다.
계주.
좋아.
CIX 승리입니다.
네, 우승했는데요.
야! 야, 잘한다.
배진영!
야.
네.
광고를 찍어버리네요.
지금 물을 너무 멋있게 먹었잖아요. 어차피 여기 식도를 타고 들어갔을 거니까 여기 위쪽으로 해가지고 위에다가 이렇게 보면 위 여기 물이 이쪽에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예, 확실히 잘하고 있습니다. 멋있었어요. 좋아요.
아, 이렇게 해서 아육대회에서의 모습도 기대 한번 해보고요.
네. 네.